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카푸 꼬끼오 다음에 뜬금없이 토네로스 영물폼이 오성 보스로 등장했습니다. 그 다음 전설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드디어 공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로라 시즌 두 번째 이벤트인 아칼라섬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 두 번째 스페셜 리서치가 등장할 예정이고, 기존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총 네 번의 스페셜 리서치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까지 완료해야 다섯 번째 유료 스페셜 리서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죠? 셰이드 정글 이벤트가 개최됩니다. 현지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열 시부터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 이십 시까지입니다. 이 기간 동안 야생에서는 단대기, 파라스, 아라리, 짜랑랑 등이 자주 등장하고 비교적 낮은 확률로 푸사이저와 소미안이 등장합니다. 일부 포켓몬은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소미안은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풀립니다. 주황색 소미안은 민트색 귀를 가진 엘풍으로 진화 가능합니다. 짜랑랑은 이번에 처음 등장하는 단일 풀타입 포켓몬으로 라란티스로 진화 가능합니다. 라란티스에 대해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라란티스의 종족값은 공격 백구십이, 방어 백육십구, 체력 백칠십이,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이천삼백구십팔, 오십 렙 기준은 이천칠백십일입니다. 이벤트 하루 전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기술 데이터가 발견이 안 되었습니다. 때문에 영상이 늦어졌는데요. 어쨌든 기술이 확인되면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 필드 리서치 보상 리스트입니다. 캐터피, 소미안, 철시드, 짜랑랑 등이 등장합니다. 일부 포켓몬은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레이드 리스트도 알아봐야겠죠. 일 성은 모다피, 덩쿠리, 두루보, 소미안, 삼 성은 버터플, 라플레시아, 파라섹트, 나시, 오 성은 처음 등장하는 카푸나비나, 메가레이드는 메가리자몽 Y입니다. 카푸나비나는 칠 세대 전설 카푸 시리즈 네 마리 중 하나입니다. 에스퍼 페어리 타입으로 독, 고스트, 강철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이백오십구, 방어 이백팔, 체력 백칠십이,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삼천사백구십사, 오십 렙 기준은 삼천구백오십입니다. 레이드 추천 포켓몬은 메가 강철톤, 메가 팬텀, 메가 이상해꽃, 메타그로스, 기라티나 오리진, 로즈레이드 등입니다. 코멧 메타그로스가 제일 무난한 픽이며 고렙 유저분들은 하드하게 두 계정 또는 무난하게 세네 계정부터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평균 삼십 렙대 유저분들은 다섯 계정 이상부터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렙 기준 카푸나비나 개체값 백 퍼센트 씨피는 천구백구십육, 강풍 또는 구름 날씨 부스트를 받은 이십오 렙 기준은 이천사백구십육입니다. 배우는 기본 기술은 염동력 놀래키기, 차징 기술은 사이코쇼크, 문포스, 기압구슬, 미래해지입니다. 기본 기술에 애교 부리기가 없어서 페어리 쪽 딜러가 되지는 못합니다. 에스퍼는 뮤츠가 떡하니 버티고 있어서 쓸 일이 없고요. 피브이피 순위가 아직 안 나왔는데 이것도 나오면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메가리자몽 Y는 불꽃 비행 타입이라서 바위에 이 점 오육 배, 물 전기에 일 점 육 배 데미지를 입습니다. 즉 무조건 바위로 때리는 게 유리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삼백십구, 방어 이백십이, 체력 백팔십육, 사십 렙 기준 max 씨피는 사천사백오십오, 오십 렙 기준은 오천삼십칠입니다. 바위에 매우 취약하니 메가프테라, 암석포 거대코뿌리, 램펄드 등을 준비해서 레이드 진행하면 됩니다.
메가리자몽 Y는 현재까지 나온 불꽃 타입 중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뮤 기술인 블러스트 번을 배운 상태라면 불꽃 타입 딜러 겸 부스트로 레이드에서 큰 활약 가능합니다. 메가리자몽 레이드 승리 시 리자몽을 잡을 수 있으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리자몽의 이십 렙 기준 개체값 백 퍼센트 씨피는 천육백오십일, 맑음 또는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은 이십오 렙 기준은 이천육십사입니다. 다시 셰이드 정글 내용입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도 등장하는데요. 짜랑랑 같은 이벤트 관련 포켓몬들이 보상으로 등장한다고 하네요. 셰이드 정글 스포트라이트 아워가 개최됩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에 열리는 스포트라이트 아워와는 전혀 다른 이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열 시부터 삼월 이십칠일 일요일 이십 시까지 소미안이 공원에서 평소보다 자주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처음 풀리는 색이 다른 소미안을 노릴 분들은 주말에 공원 산책하면서 소미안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주 나오는 질문이 하나 있죠. 야생몬 백 퍼센트 씨피는 뭐예요? 인데요. 레이드는 이십 렙, 날씨 부스트를 받으면 이십오 렙, 알은 트레이너 이십 렙 이후에 얻는 건 전부 이십 렙, 리서치는 십오 렙으로 포켓몬 레벨이 고정이 되지만 야생 포켓몬은 일 렙부터 삼십오 렙까지 랜덤 등장합니다. 당연히 포켓몬 레벨에 따라 백 퍼센트 씨피가 다르며 포켓몬 레벨과 개체값이 다르면 여러 종류의 씨피가 나올 수 있어서 백 퍼센트 씨피를 알고 있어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파밍이 끝나고 몬박스 검색에서 사별 또는 완벽으로 검색해서 백 퍼센트를 잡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들입니다. 지난 커뮤니티 관련 공식 영상이 등장했습니다. 마스크를 안 쓴 사람들이 커뮤를 즐기는 모습이 많이 등장하는 영상인데요. 우리나라와는 대조적일 수밖에 없는 모습인데 마스크를 안 써도 되는 나라가 있어서 그런지 이번 시즌부터 향로가 코로나 버프가 끝나서 걸어야지만 포켓몬이 잘 나오게 돌아갔죠. 아직 코로나가 심한 나라들이 있는데 나이언틱이 좀 성급하지 않았나 싶네요. 데이터 마이닝 소식입니다. 이름을 알 수 없는 두 가지 배지가 추가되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메달인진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일부 칠 세대 포켓몬과 메가 켄카, 메가 라티남매의 이미지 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짜랑랑, 라란티스를 제외한 포켓몬들이 언제 등장할지 알 수 없지만 첫 전설 메가진화가 기대가 되네요. 또한 일부 메가진화 포켓몬의 이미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스냅샷 이미지처럼 보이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의 사운드가 발견되었습니다. 노멀 기술 구르기, 라티오스 전용기인 라스트버지, 라티아스의 전용기인 미스트볼입니다. 일부 꽃장식 포켓몬 데이터가 추가되었습니다. 진화가 안되던 꽃장식 포켓몬들인데요. 꽃장식 이브이 럭키에 이어 이 친구들도 진화가 풀리는 이벤트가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